그래서 저가 제 체험이죠. 제 체험상 이 신앙의 길이라는 건 성령님이 인도하시고 기쁨을 주시고 그러는데 또 어려운 일들 닥친단 말이에요. 그럴 때 그 어려운 일을 어떻게 극복하는가, 그러면서 신앙이 완성 단계에 나아가느냐, 중간에 그만 그치게 되느냐, 그 핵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강조하고자 하는 점은 우리가 신앙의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기 위해서는 핍박, 멸시, 천대가 필수적이다. 그런 게 또 있어야 또 신앙이 진짜로 참된 신앙으로 연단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5장 11, 12절에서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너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가 복이 있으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상이 큼이라. 할렐루야. 이 세상을 하직하고 난 다음에 상도 크겠지만요, 그 핍박받을 때 정신 차리면은 정신 차려 기도하고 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면은 성령님이 더 큰 감동, 더 큰 위로를 주시기 때문에 그게 벌써 상 아닐까요? 예, 그래서 상이 크다. 핍박을 견디는 사람이 벌써 그 즉시 상이 클 수 있거든요. 분명히 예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제 그쪽을 집중하면은 아, 견딜만 하다 이렇게 되는데, 세상을 바라보고 인간적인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하면, 아이고 예수 믿으면 좋은 일만 있을 줄 아는데 웬 핍박이 이렇게 심해? 아이고, 그 나쁜 쪽을 생각하면은 주저앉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꽉 잡아야 됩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는 상이 크다. 최소한 천국에 가서 큰 상이 있을 것이고, 이 땅에서도 이러한 핍박을 견디고 나아가면은 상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이러한 체험이 있어야 그 사람이 중간에 그만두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교회 안에서도 그래요. 교회 안에서도 그 중간에 어떤 사람이 신앙의 목표는 그 지복, 그걸 누리는 것이고, 작은 예수님이 되는 것이고, 신앙의 목표는 장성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고, 완전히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런 게 깨달음이 오거든요. 그런 깨달음이 안 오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내가 볼 때는. <laughs> 근데 그런 깨달음을 귀하게 여기고 붙잡고 나아가는 사람들이 적어요, 오히려 교회 안에서. 그리고 그렇게 살려고 강조하면은 이번에는 그 교회 안에서 형제 자매들의 핍박이 <laughs> 시작되거든요. 아, 이거 지가 뭔데 먼저 믿은 나를 교회 지도자인 나를 제쳐놓고 저런 얘기를 해. 그렇게 핍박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신앙은 우선 그 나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의 관계이거든요. 그 관계를 분명히 하고 굳건히 하고 예수님이 원하는 그런 신앙인이 돼야 되겠다. 아멘이죠. 그렇게 각오와 결단을 해야지. 근데 이제 인간적으로는 또 그럴 생각이 날 수, 이거 뭐, 우리 목사님도 뭐 그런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데 <laughs> 내가 뭐라고? <laughs> 나도 뭐, 주변에 있는 먼저 믿은 분들을 보더라도, 그냥 이렇게 저렇게 사는 걸 보면서 나도 뭐, 네, 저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겠는가, 이런 착각을 할 수 있는데, 그래서는 그 교회에 도움이 되지도 않고 자기에게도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 교회의 목표는 불신 영혼들을 구원해 건져내서 임마누엘의 삶, 영생 천국의 세계로 옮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물론 교회는 성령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교회 주인 되고 머리 되신 분은 누구예요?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간섭하시죠. 그런데 그 교회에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또 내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느냐, 그 정도에 비례해서 영생 천국 임마누엘의 삶이 강력하게 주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아이고 뭐 네, 별로 좋은 일이 없네. 그건 이제 마귀가 슬그머니 그 집어넣는 생각이거든요. 그럴 때 성령님은 그건 인간적인 생각이다. 너가 믿기 전하고 처음 믿을 때하고 지금 한번 비교해봐라. 응? 얼마나 큰 놀라운 일들이 너 앞에 펼쳐지고 있느냐. 할렐루야. 이런 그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고 계속 그 예수님 붙잡고 전진하는 건데, 예수님을 붙잡고 전진하는 일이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권사님. <laughs> 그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laughs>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 그러셨거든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깨닫는 일도 어렵고 예수님 가르침대로 사는 건 더 어려워요. 그러니까 적당히 어울리면서 적당히 교회에서 인정받기 위해서 교회가 또 이제 일종의 그 계급사회 비슷하게 돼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내 계급을 높이기 위해서 그 인간적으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 교회에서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영생천국을 누리고 그런 경지까지 나아가는 거는 좁은 문이다. 힘들고 어려운 문이다. 예. 그런 저 자신이 그런 체험을 했고 지금도 체험하고 있다 할까요? 그런데 일정한 단계에 나아가면은 이게 예수님의 뜻이고 예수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우리로 하여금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거거든요. 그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 내가 완전한 뒤에 복음을 전파하겠다 하면은 평생 복음 전파 못해요. 내가 누린 은혜만큼, 내가 깨달은 만큼, 내가 믿은 만큼만 복음을 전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제가 하나의 믿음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네. 그럼 두 개를 주세요. 아멘이죠? 두 개 가지고 열심히 하면 네 개를 주세요. 이게 이제 달란트 문화의 법칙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점점 점점 더 완전한데 장성한데 나아가는 데에서 필수 과목은 전도다. 할렐루야. 예. 근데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전도가 아주 어려워졌어요. 제가 처음 믿을 때 79년 뭐 80년 이때는 그 버스 고속도로 터미널 가면은 다들 그냥 무료하게 이렇게 <laughs> 멍하니 멍 때리고 앉아있기 때문에 가서 아, 내가 이렇게 불교 믿다가 예수 믿게 됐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이유는 이래 이래서 믿었습니다. 얘기하면은 아, 한번 믿어보셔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아, 저도 한번 믿겠습니다. <laughs> 한 사람도 제가 얘기하는데 뭐 그런 얘기해. 그런 사람 못 봤어요. <laughs> 기차 타고 가다가도 기차에서 옆에 앉은 사람 얘기하면 다 수긍해요.
그런데 지금은 말도 못 붙이죠, 그죠? 그리고 기독교 개신교에 대한 이미지가 뭐 이단 때문에 그렇게 하지만은 아주 추락되어 있기 때문에 너나 믿어 <laughs> 그렇게 하고, 그리고 우선 이 휴대폰 시대 스마트폰 보고 하느라고 바쁘지 그 말도 붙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전도할 것인가 전략을 세우고 기도하고 해야 되는데, 제 경우는 이 유튜브를 자꾸 이렇게 저렇게 뭐 그 사람들 만나면은 아, 무조건 내가 유튜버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교회 일 얘기 안 해도 관심이 다 있어요, <laughs> 유튜브에. 그래서 유튜버 제 그 채널 검색하기 위해서는 가나다 사상을 치시면 됩니다. 왜 가나다 사상이냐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ABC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ABC가 가나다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은 아, 그래요 하고 슬쩍 검색창에 이렇게 쳐넣어요. <laughs> 그러면 아, 맞네요. 아, 당신이군요. <laughs> 그렇게 전도를 하고, 이게요, 애들이 잘해요. 애들이, 어린애들이. 무슨 얘기냐면 그 중학생까지는 내가 하자는 대로 잘 따라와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 애들만도 바쁘고 일반인들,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또 한가하니까 따라와요. <laughs> 근데 이제 애들 옆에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요, 어머니들이 도끼 눈하고 나타나가지고 애들을 막 가로채가지고 너 왜 저런 사람하고 <laughs> 이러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멸시천대 모멸 핍박일 수 있잖아요. 그래도 부지런히 하는 거죠. 그리고 아무튼 뭐 교회적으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제주도에 유커들을 많이 올 때 그 유커 전도들 중국어로 전도지 만들고 초콜릿 하나 넣어가지고 가서 나눠줬거든요. 우리가 일본에도 갔다 왔어요. 일본 어른 <laughs> 전도지. 그러면은 관광지 가면은 우선 기사들, 버스 기사 뭐 이런 사람들이 무료하게 있거든요. 그럼 책 나눠주면은 좋아해요. 그리고 돌아와서 보면은 그거 막 열심히 읽고 있어요. <laughs> 보람 있어요. <laughs> 우리 그 성도님도, 나눠준 성도님도, 아하, 내가 나눠줬는데 저분이 아주 눈 뚫어지라 보고 있는 걸 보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던데, 여하튼 전도하면 전도할수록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시고 놀라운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아멘이죠. 그래서 오늘 내용은 그렇습니다. 제가 설교하기 때문에 좀 빨리 끝내는데요. 첫째, 예수 믿을 때 부터 핍박이 있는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은 핍박이 있는 것이다. 그러할 때 이 마태복음 5장 11, 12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다. 이 말씀을 붙잡고 상을 바라보고 더 열심히. 그런데 이제 조금 요령껏 해야 되겠죠. 그죠? 그냥 뭐 이렇게 무대뽀로 하는 건 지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혜롭게 이렇게 하면서 완전한 그리스도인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더 큰 은혜, 더 큰 성령의 충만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걸 잊어버리지. 이 마태복음 5장 11, 12절을 잊어버리면요, 주저앉아요. 절대 우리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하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전진해야지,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주저앉히려고 하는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그런 멸시천대 핍박 이런 거를 바라보게 되면은 마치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laughs> 풍랑을 보고 빠져버렸듯이 <laughs> 그럴 수 있는 것을 우리 자신들을 생각하고 한번 정말로 주님이 원하신 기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